이쪽이고요.
예, 예.
네. 리모컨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쪽 왼쪽 올라가는 화살표 이거 보이시죠?
예.
이쪽 버튼들이 왼쪽 버튼들이 올라가는 버튼들이고 이 내려가는 버튼들이에요.
이쪽이.
머리 머리 올리고 내리는 버튼이거든요.
음,
머리 올라가는 버튼. 보시면은 이게 한 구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올리시고 식판 올리신 다음에 식사하시면 되고요.
예.
네, 네, 식판, 예, 식탁. 이건 누르면은 내리는 거예요.
내리는 거.
이거 끝까지 한번 나중에 저희 가면 올려보시면 되고, 내려가면 오른쪽 버튼이 내려가는 버튼 있고, 이쪽이 머리 버튼이요.
예, 예.
네, 머리 올리고 내려. 그리고 여기는 다리 버튼이에요.
음,
다리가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
내려가고 내려가지고, 이거는 마지막 버튼 이제 높낮이 버튼이에요. 보시면은 어르신 쪽으로 가죠, 침대가.
예.
어르신 쪽으로 가죠.
예,
예, 요렇게 가니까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조금 와요, 다시.
아.
그러니까 이쪽 뒤쪽이랑 이쪽이랑 이제 깨지는 물건 없이 잘 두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이쪽으로 좀 붙이셔도 돼요.
근데 완전히 좀 내리면 안 돼요?
네, 지금, 예, 나중에 저희 가시면 높이 조절하시면 돼요.
예, 예.
잠겨 있나? 아,
응, 잠가놨어, 내가.
이거 어떡하냐, 전기장판도 이거 깔고 깔고.
아이, 그거는 일단 나중에 하면 되죠.
응? 나중에 나를 그 여기다 앵겨주시고 가지고 이제 나중에 어떻게 해.
네, 내리시고 이게 가장 나, 낮은 상태예요.
뭐, 이 상태도 하면 되니까. 예.
그 정도면
네, 가장 낮은 상태고, 병원하고 가장 이제 차이점이, 병원 침대는 옆에 사이드가 슬라이드로 되어 있거든요. 이거는 가정용 침대는 슬라이드가 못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어떤 식이냐면 이쪽 보시면은 그 옆으로 이렇게 들면 안 빠지도록 설계가 돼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다리 쪽으로 오르내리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쪽 양쪽 잡고 네, 탈부착식이에요.
그냥 빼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이거는 이제 옆으로 왔다 이렇게 좀 이렇게 안 빠지도록 돼 있지만 흔들리는 거는 이게 불량이 아니라 애초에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뭐 걱정하셔도 되고, 일어나실 때 뭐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절대 빠지진 않으니까 걱정하셔도 돼요.
네. 원래 자체가. 네.
어르신 이제 저희가